원하시는 내용으로 이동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지니어스티비의 마스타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게임은 달무티입니다. 달무티는 간단하지만 신나는 클라이밍 카드 게임으로 엠티라거나 여러 명이 모여 분위기를 끌어올릴 때 플레이하면 굉장히 즐거운 파티 게임입니다. 중세시대에 여러 계급으로 이루어진 카드들을 가지고 진행하는 파티 게임이다 보니 그에 걸맞게 약간의 역할놀이도 추가해서 진행하면 더욱 재미있으며, 개인적으로는 보드게임 모임에 새로운 분이 오시게 된다면 꼭 한 번은 플레이하는 강추 게임입니다. 이번에 영상 제작을 위해 설명서를 다시 파악하다가 당황한 것이 있는데요. 제가 진행하던 방식과는 사뭇 다른 방식으로 설명이 되어 있더라고요. 게임 방법이 변경이 된 건지 제가 에러 플레이를 진행한 것인지 확인할 수는 없지만 제가 진행하던 방식보다 더 쉬운 방식으로 설명이 되어 있더라고요. 제가 이 설명서대로의 방식을 플레이해 본 것이 아니라 어느 방법이 더 나은지 추천드리기는 힘들지만 이번 영상은 정규 규칙으로 설명을 해드리고 영상 후반에 제가 진행하던 방식을 추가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게임은 네 명부터 여덟 명까지 플레이가 가능하고 제가 추천드리는 인원수는 다섯 명에서 여섯 명입니다. 네 명 게임도 충분히 재미있고 더 많은 인원도 충분히 재미있지만 인원이 적다면 손에 많은 카드를 쥐고 플레이해야 하고 인원이 너무 많다면 적은 카드로 승부를 봐야 하니 개인적으로는 오에서 육 인이 가장 최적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 게임의 플레이 시간은 정해진 것이 없습니다. 한 판 한 판씩 여러 번 진행하게 되는 게임인데 게임의 한 판도 짧으면 오 분 이내, 길면 십오 분 이상이 걸리기도 하는 등 대중 없이 진행되기도 하지만 이 게임의 특징이 지위를 이용한 파티 게임이라서 매판의 결과에 따라 플레이어의 지위가 바뀌게 되는데 그래서 생기는 여러 상황들이 재미있는 게임입니다. 그래서 몇 판을 진행해야 한다는 명시가 없다 보니 시간이나 판수를 미리 지정하고 게임해야 하며 한 판 한 판의 승패는 치열하게 진행하고 승자가 정해지겠지만 전체 게임이 끝나고 난 뒤에는 어느 한 명의 승자가 없는 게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게임 자체는 승패보다는 즐거운 파티의 목적이 더욱 강한 게임입니다. 이 게임의 geek weight는 일 점 이구 점으로 아주 쉬운 게임입니다. Geek weight라는 단어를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해외 보드게임 커뮤니티 사이트 중 보드게임 긱이라는 사이트가 있는데 전세계 보드게임들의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곳입니다. 그곳에서 보드게임의 난이도를 일 점부터 오 점까지로 나타내고 있는데요. 가장 쉬운 규칙을 일 점, 가장 어려운 규칙을 오 점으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게임은 그중 일 점 이구 점으로 아주 쉬운 규칙의 게임인 겁니다. 자, 게임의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 구성품을 보겠습니다.
게임의 구성품은 아주 간단합니다. 일 번부터 십이 번까지 쓰여있는 카드가 총 팔십 장이 이 게임의 전부입니다. 이 번호는 중세시대의 계급을 나타내는데요. 숫자가 낮을수록 높은 계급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일 번 달무티, 간단히 왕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이 번 대주교, 왕 바로 아래의 계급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런데 이 숫자는 계급을 나타내기도 하지만 전체 카드의 개수를 나타내기도 하는데요. 즉 일 번 왕은 한 장밖에 없으며 이 번 대주교 카드는 두 장이 있습니다. 이렇게 계급이 내려갈수록 카드의 장수가 많아지며 마지막 십이 번 농노 카드는 총 열두 장이 있는 겁니다. 그 외에 두 장의 조커 카드인 어릿광대 카드가 있는데요. 이 조커 카드는 한 장으로 사용할 시 가장 낮은 계급인 십삼 번 계급이 되지만 다른 카드와 같이 사용한다면 그 카드와 같은 계급으로 변하는 조커 카드입니다. 카드는 모두 오십육 밀리미터에 팔십칠 밀리미터로 총 팔십 장이 있으니 protector를 하실 분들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게임의 준비를 하겠습니다. 게임은 준비도 아주 간단한데요. 이 게임은 지위가 굉장히 중요한 게임이다 보니 게임의 서열을 먼저 정해야 합니다. 가위바위보나 뽑기, 사다리 등등을 이용해서 무작위로 일 등부터 꼴찌까지 서열을 정한 뒤 서열의 순서대로 자리에 앉습니다. 그 뒤 가장 꼴찌, 즉 가장 낮은 신분의 사람이 카드를 모두 모아 잘 섞은 뒤 일 등, 즉 가장 높은 신분의 사람부터 서열의 순서대로 카드를 한 장씩 나누어 줍니다. 인원수에 따라 각기 다른 장수의 카드를 받게 될 수도 있는데요. 카드 장수에 상관없이 모든 카드를 순서대로 한 장씩 나누어 줘서 모든 카드를 나누어 받으면 됩니다. 자, 이렇게 게임의 준비도 모두 끝났으니 게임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게임은 우선 세금 징수 후 라운드를 진행하는데요. 우선 세금 징수는 지위가 높은 사람이 아랫사람들과 카드를 교환하는 겁니다. 우선 가장 높은 지위인 달무티, 즉 일 등인 사람이 가장 꼴찌인 사람에게 가지고 있는 카드 중 원하는 카드 두 장을 하사합니다. 보통은 가장 낮은 계급의 카드를 내려주겠죠. 그러면 가장 꼴찌인 사람은 가지고 있는 카드 중 가장 높은 계급의 카드 두 장을 상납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 지위인 이 등은 꼴찌 바로 위의 사람에게 원하는 카드 한 장을 하사하고, 꼴찌 바로 위의 사람은 가지고 있는 카드 중 가장 높은 계급의 카드 한 장을 상납합니다.
이때 중요한 것이 있는데요. 이 세금 징수 때 조커 카드인 어릿광대 카드는 절대 교환하지 않습니다. 가장 좋은 카드라고 해서 낮은 지위의 사람이 어릿광대 카드를 상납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조커 카드는 세금 징수 때 보내면 안 되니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세금 징수가 끝났다면 가장 높은 계급인 달무티, 즉 일 등부터 라운드를 시작합니다. 라운드는 간단한 클라이밍 방식인데요. 이 클라이밍 방식이란 앞사람이 낸 카드를 밟고 올라가는 방식입니다. 우선 달무티가 원하는 카드를 내는데 한 장 이상을 내되 같은 계급의 카드를 내면 됩니다. 예를 들어 십이 번 농노 카드를 한 장을 내거나 또는 여러 장이 있다면 농노 카드 다섯 장을 내는 것도 가능하지만 십이 번 농노 카드 두 장과 십일 번 광부 카드 두 장처럼 다른 계급의 카드를 섞어서 낼 수는 없습니다. 이렇게 카드를 냈다면 다음 지위인 사람의 차례가 돼서 같은 개수의 카드를 내되 높은 계급의 카드를 내거나 패스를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지금처럼 앞사람이 십이 번 농노 카드 두 장을 냈다면 십일 번 광부 카드 두 장을 내거나 구 번 요리사 카드 두 장을 내거나 할 수 있으며 낼 카드가 없거나 낼 카드가 있어도 원한다면 패스를 해도 됩니다. 단 반드시 같은 장수에 계급이 높은 카드를 내야 합니다. 더 많은 장수나 더 적은 장수를 낼 수도 없으며 같은 계급의 카드를 낼 수도 없습니다. 이렇게 카드를 내며 올라가다가 내가 낸 카드를 아무도 밟고 올라가지 못하고 모두 패스했다면 가장 꼴찌인 노예 신분의 사람은 테이블에 있는 카드를 모두 모아 한쪽으로 치우고 방금 마지막으로 카드를 낸 사람이 다시 손에 있는 카드 중 원하는 카드를 내며 다시 진행합니다. 예시를 보여드리면 이렇게 차례인 사람이 카드를 내고 다음 사람이 그보다 높은 계급의 카드를 냅니다. 다음 사람은 패스를 하고 그 다음 사람은 더 높은 계급을 냅니다. 다음 사람은 패스를 하고 마찬가지로 다음 사람도 패스를 합니다. 마지막 사람까지 패스를 했다면 노예 신분인 사람이 카드를 치우고 마지막에 카드를 낸 사람이 다시 원하는 카드를 내면서 진행하면 됩니다. 이렇게 카드를 내며 진행을 하다가 누군가가 손에 있는 카드를 모두 내려놓았다면 일 등이 되었으므로 다음 라운드의 달무티, 즉 가장 높은 지위가 됩니다. 게임은 카드를 모두 내려놓은 사람을 제외하고 진행하며 모두 지위가 정해졌다면 이번 라운드가 종료됩니다. 라운드가 종료되면 다시 지위에 맞게 자리를 바꿔 앉고 다시 가장 꼴찌인 노예 신분의 사람이 카드를 잘 모아 섞은 뒤 달무티부터 한 장씩 나누어 주고 세금 징수를 한 뒤 다시 진행하면 됩니다.
이렇게 한 판 한 판의 승패에 따라 지위가 정해지지만 전체 게임에서는 승자가 없기 때문에 이 클라이밍 카드 게임의 재미와 지위에 따른 여러 가지 상황을 즐기면 되는 그런 게임입니다. 조커 카드인 어릿광대 카드는 한 장으로 사용할 시 가장 낮은 계급인 십삼 번 카드로 사용하지만 여러 장을 낼 때 같이 사용한다면 해당 계급의 카드로 계산을 합니다. 즉, 가장 높은 계급인 달무티도 농노가 여러 명이 몰려온다면 어찌할 방도가 없지만 대주교 두 명이라면 어릿광대와 같이 사용해서 대주교 두 명도 이길 수 있는 겁니다. 또 이 조커 카드인 어릿광대 카드의 가장 재미있는 기능은 바로 쿠데타, 즉 혁명인데요. 세금 징수까지 끝나고 손에 가지고 있는 카드에 어릿광대 카드가 두 장 모두 있다면 즉시 쿠데타가 일어나며 지위가 뒤집어지게 됩니다. 즉, 현재 달무티가 노예가 되고 현재 노예가 달무티가 되는 겁니다. 물론 다른 사람들도 포함해서 모든 계급이 역순으로 뒤집어지게 됩니다. 영상 초반에 이야기했듯 제가 진행하던 방식은 지금 설명한 방식보다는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요. 우선 첫 번째로 카드를 내는 방식이 같은 계급의 카드 한 장 이상이 아니라 약간은 포커 규칙에 비슷하게 되었습니다. 여타 클라이밍 게임들과 유사하게 말이죠. 예를 들면 싱글로 한 장을 내거나 같은 숫자 두 장을 내서 one pair로 내거나 세 장으로 트리플을, 네 장으로 포카드를 낼 수 있으며 다섯 장 이상인 파이브 카드는 낼 수가 없고 같은 숫자 두 장과 세 장인 풀 하우스를 내거나 연속된 숫자인 스트레이트를 낼 수 있는 방식이었습니다. 이 포커 방식이 익숙하신 분들은 단순히 숫자 묶음을 내는 방법보다는 훨씬 더 낼 수 있는 패의 조합이 많아지게 되니 한번 플레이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일 등부터 꼴찌까지 정해질 때까지 손패를 내는 것이 아니라 한 명이 손에 있는 패를 모두 낼 시 즉시 라운드를 종료하고 왕이 된 사람이 지위를 직접 정해주는 것입니다. 너는 이번에 날 많이 도와줬으니 이 등을 하고 너는 삼 등을 해라 와 같이 지정해주는 겁니다. 이 경우 일 등이 더 많은 권력을 쥐게 되니 더 재미있는 상황이 많이 생기게 되고, 물론 어릿광대 카드 두 장으로 일어난 쿠데타도 마찬가지로 쿠데타를 일으킨 장본인이 왕이 되고 나머지 사람들의 지위를 직접 지정해주면 되는 겁니다. 세 번째로 조커 카드인 어릿광대 카드의 사용법인데요. 다른 카드와 사용할 시 원하는 계급으로 사용하는 것은 동일하지만 한 장을 사용해도 원하는 번호로 사용하는 겁니다. 즉, 언제든 일 번부터 십이 번 중 원하는 계급으로 사용 가능하니 어릿광대 카드를 내며 일 번 계급이라고 지정한다면 달무티 카드가 나와도 이길 수 없게 됩니다. 그래서 일 번 카드의 위력이 많이 상쇄됩니다.
네 번째로 지위에 맞게 말과 행동을 하는 것인데요. 예를 들어서 일 등인 달무티는 다른 낮은 계급의 사람들을 하대하듯이 건방지게 행동하고 말하며 노예 신분인 사람은 초라하고 비굴하게 행동하거나 말하는 것입니다. 이 규칙은 약간 호불호가 있을 수가 있는데요. 간단하게 적용을 한다면 나보다 높은 계급의 사람에게는 반드시 존댓말을 사용하고 나보다 낮은 계급의 사람에게는 반드시 반말을 사용해야 한다는 규칙만 적용해도 즐거운 상황이 많이 발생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지만 즐거운 계급 게임 달무티의 설명이 모두 끝났습니다. 게임도 어렵지 않고 구성도 단순해 어디든 가지고 다니기 쉽지만 게임은 빵빵 터지는 파티 게임의 재미를 모두 가지고 있는 즐거운 계급 게임 달무티. 이번에 한번 플레이해보세요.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성심껏 답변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지니어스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